기대되는 경기인 만큼 경기 티켓도 매진됐습니다. 오늘 중계방송은 저 박종현과 이존 해설인이 전해드립니다. 최고의 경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킥오프 직전입니다. 대단한 경기를 펼칠 것으로 예상되는 두 팀, 관중석의 분위기도 정말 뜨겁습니다. 킥오프 휘슬 다시 울립니다. 손흥민,
키퍼가 잡습니다. 그리 위협적인 슈팅은 아니었죠.
수비 지역에서 클리어합니다. 다시 소유권을 가져옵니다. 이번 공격에선 유슈팅이 나와야 되죠. 막아냅니다. 선방입니다.
클리어하면서 위험에서 벗어납니다. 스로인입니다. 좋은 태클이었어요. 황인범,
골키퍼 어렵지 않게 막아냈습니다. 노이어입니다.
이강인, 위협적으로 보입니다. 좋은 수비, 공격을 막아냅니다.
손흥민,
리오넬 메시, 볼을 내줍니다.
소유권이 넘어갑니다.
아, 넣을 수 있을까요?
부앙가,
전진합니다.
전반전 종료 휘슬 울립니다. 교체 선수를 준비하네요.
경기 재개됩니다. 과연 후반전에 얼마나 개선된 경기력을 볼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옆에 동료들이 많죠.
손흥민.
황희찬. 수비수에게 공을 뺏길 위험에 빠집니다. 아, 다소 아쉬운 움직임이네요. 메시. 경기 30분 남았습니다. 황인범. 메시. 좋은 태클로 볼을 가져옵니다.
그대로 슛! 완전히 잘못 맞은 슈팅이죠. 손흥민.
황희찬. 공을 내주네요. 열렸어요!
스로인. 교체 선수를 준비하죠.
메시. 비니시우스 주니어.
공격 지원하는 선수들도 올라옵니다. 강한 태클이었죠. 스로인입니다. 압박의 강도를 높여 볼을 되찾았습니다. 좋은 인터셉트입니다.
자, 늦은 시간 동점의 균형을 깨기 위해 움직입니다. 파울입니다. 프리킥.
손흥민. 득점 찬스입니다. 주심 휘슬 울립니다. 심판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한치의 물러섬이 없는 두 팀의 대결, 결국 승부는 가리지 못했습니다.